완성되게 되겠습니다. 고속도로 대용으로 임시 사용 중인 현재 포항 우회도로가 포화 상태로서 사업 추진이 아주 시급한 실정입니다. 대교 건설에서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. 영일만 대교 건설 선정되어서 2011년도에 사업 타당성 조사 시
사업이 우선 저희가 지방선거 때 대선 때도 항상 이걸 고려했던 곳이기 때문에 차질없이 추진돼야 된다. 저희가 당 차원에서도
또 맞춰놨기 때문에 보실 때 요 노선이 저쪽 바로 뒤.
여기서
총액 예산만 올려. 이번에 경제부에서 할 때 예산만 총액만 조금 우리 시장님 네. 실시 설계해라. 자, 이쪽에도 한번 와주세요. 이쪽에도.
다
클레이 저스가 있는 절로 연결한다 이 말이지.
예.
예.
군에서 그러니까 침매로 나오는 건 여기서 저기까지 침매로 가라는 거 아니에요, 원래?
중간에 조금 더 중간에 여기서 들어왔다가 쑥 들어갔다가 올라가라는 건데.
그렇죠, 중간에. 아.
작년 12월 31일 날 25만 제곱미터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해양보호구역은 해양수산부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홍해반도 국가해양정원은 예설에 있고 또 저희 가문이 되겠습니다. 이를 중심으로 해서 동해면, 그다음에 바로 이곳 그다음에 해양생태, 교육 인프라, 그다음 청년을 유입을 통해서 되어 있기 때문에 원래 예타 대상 사업을 선정을 통해서 내년에 사업이 채택될 수 있기에.